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갤럭시 Z 폴드6 SE를 위한 magnetic hand strap 케이스가 23,900원으로 할인 중입니다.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한 보호를 경험해보세요. 확인은 링크에서 가능합니다. 4위입니다. 갤럭시 Z 폴드 SE 5G 케이스가 7,900원에 할인 중입니다. 특별한 사은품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매력적이에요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갤럭시 Z 폴드 SE 5G용 휴대폰 케이스와 깜짝 사은품이 포함된 특별한 상품이 6,900원에 할인 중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K맥스 클리어핏 휴대폰 케이스와 강화유리 필름은 투명하면서도 견고해 폰 보호에 적합합니다. 사용성 좋고 편리한 디자인 덕분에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빛나는 하트. 1위입니다. 갤럭시 Z 폴드6 SE 케이스는 힌지 보호와 슬림 디자인으로 기능성과 스타일을 완벽하게 갖췄습니다. 가격도 좋아요.